교육 사상 부분을 보시면, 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교육의 목적은 바로 뭐냐? 행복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인간을 육성하는 것, 이게 바로 교육의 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행복이라는 거는 도대체 뭐가 행복인가? 이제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느끼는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어떤 지점이라든가 강도나 이런 게 다 똑같지가 않잖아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떨 때 행복하다고 느끼냐면 자기가 추구하는 욕구나 욕망이 해결이 되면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돈이 없는 사람은 돈만 많으면 행복해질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자기에게 현재 충족되지 않은 욕구나 욕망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충족만 하면 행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수험생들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어떨 때 본인이 행복할 것 같냐? 아, 시험에만 합격하면 나는 행복할 것 같다. 지금 현재 이제 수험생 그 상태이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욕구나 욕망을 충족하는 방식으로 뭔가 행복을 추구한다면 정말 진정으로 우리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는가? 그게 아니래요. 왜냐하면 인간의 욕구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그걸 달성한다고 해서 행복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봤던 텔레비전에 이제 뭐 다큐멘터리 같은 게 그 당시가 이제 2000년대 초반에 무슨 뭐 중국이 그때 막 경제 성장한다 해서 중국에 관한 게 다큐멘터리였어요. 근데 거기 이제 인터뷰 하시는 분이 중국에서 이제 건축업 이런 쪽으로 이제 사업하시는 분인데 그분의 인터뷰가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본인이 처음에 이런 이 건축업에 뛰어들어가지고 고생을 하다가 계속 이제 실패하고 고생을 하다가 어느 날 어떤 프로젝트 하나를 이렇게 자기가 도전을 해서 성공을 했대요. 근데 그게 이제 작은 프로젝트인데 이제 도전해서 성공을 해서 그 프로젝트 때문에 자기가 한 1억에 해당하는 이제 돈을 이제 벌었대요. 그때 정말 너무너무 기뻤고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러니까 드디어 나도 이제 이 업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게 되려나 보다, 인정을 받게 되려나 보다, 뭐 이런 것들, 이익을 얻은 것도 이익을 얻은 거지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 행복이 한 6개월이 가더래요. 6개월 동안 굉장히 행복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떤 프로젝트에 자기가 도전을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성공을 했대요. 그래서 이 두 번째 프로젝트를 통해서는 한 10억에 해당하는 이익을 얻었대요. 당연히 이때도 뛸 듯이 기쁘고 이제 너무너무 행복하고, 아, 정말 내가 여기서 인정받는 건가 한 생각이 굉장히 기쁘고 행복했는데 그 행복한 게 한 달 가더라는 거예요. 한 달 정도는 행복했는데 한 달 뒤부터는 또 그냥 이렇게 일상으로 되돌아가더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더 이제 사이즈를 크게 키워서 세 번째 프로젝트에 도전을 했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더 엄청나게 성공을 해서 100억에 해당하는 이익을 얻었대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조금도 행복하지가 않대요. 단 하루도 행복하지가 않고 자기가 이 100억에 해당하는 이익을 얻었는데도 너무 막 화가 난대요. 그래서 왜 화가 나냐 했더니 내가 여기서 더 사이즈를 키워서 더 크게 베팅을 했으면 100억이 아니라 1000억을 벌 수 있었을 텐데 이 생각에 너무나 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놓친 나머지 900억 때문에 자기는 진짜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진짜 괴롭고 너무 슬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뭐냐? 욕망이나 욕구를 추구하는 방식으로 행복을 얻으려고 할 때 나타난 현상입니다. 인간의 욕망이나 욕심은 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충족이 안 돼요. 그런 상황에서 이걸 충족하는 걸로 행복을 느끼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다는 거죠. 월급이 100만 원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해요. 아, 정말 월급이 200만 돼도 소원이 없겠다. 자, 근데 월급이 200만 원으로 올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만족이 됩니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물론 그것도 기쁘지만, 아예 그래도 요즘 물가가 비싼데 300만 원은 돼야 그래도 좀 이것저것 쓸만하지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300이 됐으면 좋겠다. 월급이 300만 원으로 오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걸 또 만족합니까? 아니에요. 아, 300도 물론 좋긴 한데 아, 요즘 미래가 너무 불안한데 이것저것 저축도 하고 적금들 두고 이러려면 한 그래도 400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냐면 끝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욕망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행복을 얻으려면 이건 결코 우리 인간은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간의 행복은 도대체 언제 오는 거냐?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그 욕망을 끊어낼 수 있을 때 인간의 행복이 온다는 겁니다. 계속 월급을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계속 더 받았으면 더 받았으면 이럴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그걸 딱 스톱할 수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월급을 이렇게 뭐 200만 원 받았어. 그러면 물론 이제 아쉽죠. 물론 아, 월급이 여기서 더 많았으면 좋겠다. 여기서 더 많이 받으면 좋긴 하겠지만 아, 됐어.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더 월급을 받고 더 막 수입을 올리기 위해서는 더 많이 무리해서 일을 해야 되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더 이것저것 많이 다그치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내 건강에도 안 좋고 주변 사람들도 많이 괴롭히고 이런 거니까 그냥 이 정도면 됐어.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여기서 끝내자. 이렇게 욕망을 끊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은 행복이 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 욕망을 끊어내는 이 힘, 이 욕망을 끊어내는 이 힘은 어디서 오는 거냐? 그게 바로 이성에서 오는 거라는 겁니다. 대개 이 욕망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덕이 바로 이 욕망을 조절하는 능력인데 이 덕은 바로 이성을 갖췄을 때 바로 이 덕도 제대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행복이라는 건 바로 뭐냐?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은 욕망을 충족할 때 행복이 오는 게 아니라 이성을 갖춰서 이성을 가지고 그 욕망을 끊어낼 수 있을 때, 조절할 수 있을 때 바로 인간에는 이제 행복이 온다라는 얘기고, 그럼 이런 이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 인간을 이제 오랫동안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냥 내버려 둔다고 해서 저절로 이성적인 인간이 되진 않는다는 겁니다. 인간이 이성적인 인간, 이성적 생활을 할 수 있는 인간을 만들려면 오랜 기간 동안 훈련을 받고 교육을 받아야 된다라는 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죠. 그래서 교육의 목적은 바로 뭐냐? 행복한 인간이다. 근데 이 행복을 위해서는 이성을 갖춰야 되고 그 이성을 갖춤으로써 뭔가 그 욕망이나 비이성적인 부분을 줄이고 이성에 따르게 만드는 그런 덕을 갖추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교육을 통한 이성 그리고 덕, 이게 교육을 통해서 이성을 갖게 되고 그다음에 덕을 갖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의 포인트다라는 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생각에는 지금 수험생으로서의 생활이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누군들 이 수험생 생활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합격만 하면 정말 내가 행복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정말 합격만 하면 행복해지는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잠깐 물론 행복하긴 해요. 잠깐. 제가 이제 합격자들, 기존에 여러분들 선배들 합격자들 물어보면 가장 행복한 건 당일날, 합격자 발표난 당일날은 정말 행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며칠 행복한데 대략 한 최장 한 일주일 정도는 행복하대요. 근데 한 일주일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이제 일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일상이 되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행복해지는 게 좀 발령받아서 이렇게 가게 되면 그때도 잠깐 행복하대요. 근데 그러다가 또 한 달, 두 달 지나면은 이게 이제 일상이 되어버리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한 그 몇 학기 정도 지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침에 이제 눈 뜨면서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출근하기 싫다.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수험생 때는 그렇게 미친 듯이 원했던 교사였는데 막상 교사가 되고 이제 세월이 좀 몇 학기 지나게 되면은 이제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싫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합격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후에 이제 굉장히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가? 그럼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은 거고, 제가 이제 항상 우리 수험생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결국 그러니까 행복한 건 어디서 오는 거냐면 합격을 해서 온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수험생 생활도 행복하신 분들이 합격해서도 행복해요. 지금 행복한 사람들이 나중에도 행복합니다. 지금 이 수험생 생활이라고 하는 이 힘들고 짜증나는 이 상황 속에서도 뭔가 행복을 찾아내시는 분들이 나중에 교사가 되셔도 행복을 찾아내실 수 있어요. 나중에 교사가 되니까 학교 생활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맨날 위에서 흔히 말하는 관리자분들은 행정, 뭐 교장, 교감 선생님은 자꾸 나만 일 시키고 애들은 이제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고 말은 또 더럽게 안 들고 이런, 분명히 내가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거기서 뭔가 행복을 찾아내실 수 있는 분들이 행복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지금도 행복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수험생이니까 난 불행하고 나중에 합격하면 행복이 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지금 현재 불행하신 분들은 나중에도 불행해요. 지금은 공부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뭐 이것저것 짜증나는 일이 있어서 불행하다? 나중에는 애들 때문에 불행합니다. 나중에는 애들이 말을 안 듣는데요. 뭐 그다음 위에 관리자들이 막 이제 이거저것 일 시키는데 그때는 그것 때문에 불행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수험생 생활이 힘들고 짜증나고 어렵고 이런 부분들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도 뭔가 행복을 찾아내는, 이것도 저는 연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훈련이고, 자꾸 자꾸 찾다 보면 더 많이 잘 찾아지게 되고 조금 조금씩 그런 행복들을 많이 찾게 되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찾아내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몇 년 전에 왜 소확행이라고 해서 소소한 뭐 확실한, 소소하게 찾을 수 있는 뭐 확실한 행복 해갖고 한 2, 3년 전에 유행했던 말과 굉장히 유사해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말씀은 그때부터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처음 강의를 했던 17년 전부터 저는 이 이야기를 꾸준히 했어요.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거든요. 이미 이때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준 거죠. 예, 그래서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거기에 이제 약간 플러스 덧붙여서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행복이라는 거는 정말 굉장히 순간순간의 찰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찾을 수 있는 그 순간순간의 찰나의 행복을 좀 찾다 보면, 그래서 그 찰나들이 모이면 이제 작은 시간이 되고, 그 작은 시간들이 모이면 좀 더 긴 시간이 되면서 우리가 이제 행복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상생활에서 그런 행복감을 조금이라도 이제 하나라도 더 이렇게 느껴보고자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니에요. 딴 거 아니고 그냥 아침에 왜 커피 한 잔 마시면은 향기가 되게 좋잖아요. 그럼 그 순간 아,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왜 책을 이렇게 읽을 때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밑줄 치면서 읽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 밑줄이 쫙 반듯하게 예쁘게 딱 그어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전 그때 되게 행복해요. 이게 자도 안 됐는데 이렇게 쫙 예쁘게 이렇게 밑줄이 그어졌네. 그럼 그 순간 또 순간 행복하고 뭐 이런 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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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인 행복이라도 자꾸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 그게 길어지면 굉장히 행복한 시간도 역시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우리가 남은 수험 생활 힘들고 뭐 짜증나고 답답하고 어렵고, 그리고 특히나 요즘 <laughs> 지금이 이런 전염병이 도는 이 시기는 정말 너무나 많이 답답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조금씩 노력을 하면 그래도 좀 더 잘 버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